시민과 소통하는 현장 중심 행정 실천을 위해 천안시가 북면과 성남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찾아가는 현장민원실을 운영했습니다. 현장민원실은 매년 교통 불편지역과 취약지 마을을 찾아가 민원 업무를 돕는 행정지원서비스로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날 진행된 찾아가는 현장민원실은 주민 생활과 밀접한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지방세 등의 민원 업무를 비롯해 농지 전용허가, 상·하수도, 도로 등 다양한 민원 업무 상담으로 운영됐습니다. 특히 혈압, 혈당 측정을 포함한 건강 상담과 농기계 점검 수리를 실시하여 고령 인구와 농촌 지역에 맞춤형 민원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천안시는 시민에게 직접 다가가는 현장 밀착형 민원 서비스 제공을 통해 앞으로도 시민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시정을 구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